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을 사모하는 우리 성도님들 위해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의 성경 통독은 사무엘상 사 장에서 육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사 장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은 경외의 대상이지 이용의 대상이 아닙니다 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사무엘상 사 장 삼 절 말씀입니다. 백성이 진으로 돌아오매 이스라엘 장로들이 가로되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우리로 오늘 블레셋 사람 앞에 패하게 하셨는고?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것으로 우리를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하니. 아멘. 본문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블레셋과의 일 차 전투에서 패배하자 언약궤를 이용해 블레셋을 물리치기 위하여 실로의 성소에서 언약궤를 메어왔습니다. 이는 한편으로 보면 대단히 신앙적인 행동인 것처럼 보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전혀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의지했다면 전쟁에 앞서 하나님께 이 전쟁에 대하여 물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께 묻지 않았습니다. 또 만일 그들이 하나님을 의지했다면 처음부터 언약궤를 메고 출전하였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처음에는 언약궤를 대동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일 차 전투에서 패하자 언약궤를 생각해낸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라도 그들이 하나님을 의지했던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이 정말 하나님을 의지했다면 그들은 일 차 전투에서 패한 직후 하나님께 먼저 부르짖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그들은 전쟁에서 패하자 하나님을 이용하여 전쟁에서 승리해볼 요량으로 언약궤를 가지고 출전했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스라엘은 신앙과 경외의 대상인 하나님을 도리어 자신들의 목적을 이루기 위한 도구로 이용하고자 한 것입니다. 뭔가 잘못되어도 한참 잘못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결국 이스라엘은 언약궤를 대동하고 전투를 벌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뜻을 이루지 못하고 참패하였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가증한 인간들에 의해 이용당할 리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경외의 대상이지 이용의 대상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존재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존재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날에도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서 하나님을 이용하여 자신들의 이기적인 목적을 달성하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홉니와 비느하스처럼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면서 종교적 행위를 통해 자신들의 배를 불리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이용하여 사업의 확장을 꾀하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이용하여 장사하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이용하여 자신의 명예를 높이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참으로 가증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오늘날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지탄을 받는 것은 바로 이러한 사람들로 인해서입니다. 그러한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도 않으면서 하나님을 믿는 것처럼 행세하고 행동으로는 온갖 악을 행하기에 하나님의 이름이 더럽혀지고 교회가 욕을 듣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신앙의 대상인 하나님을 자기의 이기적인 목적을 이루기 위해 이용하려는 사악한 생각이나 태도를 버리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경외의 대상이지 이용의 대상이 아닙니다. 우리의 육신적인 이익을 위해 하나님을 믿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기 위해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부름받은 존재들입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주님 안에 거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주님의 영광을 위함임을 고백합니다. 내 개인의 잘되기만을 위한 신앙이 아니라 주님의 영광을 위한 신앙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질병과 마음의 상처들로 고통하는 심령들을 주의 은혜로 치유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